안녕하세요. 요번에 다원 잔기지떡을 주문을 했습니다. 두 박스를 주문을 했거든요. 방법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볼게요. 이렇게 한 박스 하고요. 이게 두 박스 해서 포장을 안에 따로 사장님이 해서 보내주셨거든요. 이게 보시면은 다원 잔기지떡 해가지고 볼게요. 포장을, 아, 떡이 좀 약간 한쪽으로 좀 쏠리긴 했네요. 아, 너무 예뻐요. 이게 눈송이에다가 이렇게 깨를 하나씩 뿌려 놓으셨네요. 한번 볼게요. 하나 먹기에 딱 좋을 정도거든요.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. 전에도 맛을 보긴 했거든요. 소리 들리시죠? 안에 보면은 앙꼬도 많이 들었고요. 그렇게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한 맛이네요. 사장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